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자본창업의 모든것 전혁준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번 영상은 백화점 벤더란 무엇인가, 백화점 벤더 찾는 방법부터 일정을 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영상은 크게 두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브랜드를 어떻게 하면 잘 만들 수 있을까? 두 번째는 백화점을 들어가기 위해 신청서를 어떻게 쓰면 좋을까입니다. 저번 영상을 안 보셨다면 이번 영상을 보시기 전에 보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른쪽 상단에 링크를 띄워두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인 브랜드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즉 백화점 안에서 뭘 해야 돈을 벌 수 있을까에 대해 말씀드리면, 여러분은 어떤 제품을 팔고 싶은지, 브랜드 이름은 뭘로 하고 싶은지를 먼저 구상해 놔야 하는데요. 내가 잘하는 게 무엇인지, 좋아하는 게 뭔지, 남들보다 경쟁력 있는 제품이나 파격적인 아이템을 가지고 있는지를 먼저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백화점 특정 브랜드에서 판매 경험이 있다던가 로드샵에서 일해본 경험이 있는데 내가 정말 남들보다 판매하는데 자신이 있어서 막말로 돌멩이를 가져다 팔아도 잘 팔 자신 있어야 한다가 첫 번째가 돼야 하고, 파격적인 아이템이 있다, 전자레인지에 그릇을 넣고 라면을 끓여도 손잡이가 전혀 뜨겁지 않는 것을 개발해서 판다던가, 여름철에 이불을 파는데 소재가 공기가 닿으면 차가워지는 소재라 여름철에 시원하니 구매가 이루어질 것 같다, 이 정도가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특별하게 좋아하는 아이템이 있으면 좋은데요. 예를 들어 신발에 관심이 많고 신발을 미친 듯이 좋아해서 디자인이나 트렌드에 맞는 공부를 많이 하고, 더 나아가 성수동 신발 공장에 내 디자인을 의뢰해서 만들어 판매를 할 수도 있다던가, 그게 아니라면 동대문 신발 도매 상가에 가서 정말 이쁜 디자인만 골라와 잘 팔 자신이 있다가 세 번째입니다. 한마디로 파격적인 아이템이나 내가 정말 한 아이템에 미쳐서 공부를 많이 했다던가, 내가 정말 디자인을 잘한다던가, 중국의 공장을 알고 있어서 싼 가격에 물건을 생산할 수 있는 이 정도는 되어야 백화점이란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고 돈도 많이 벌 수 있으며 내 꿈을 위해 한 발짝 더 쉽게 전진할 수 있습니다. 제가 어려운 이야기만 한 것 같은데요. 잠시 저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11년 전에 첫 알바로 텐디라는 신발 브랜드에서 신발을 팔게 되었고, 첫 알바를 시작으로 대학교 졸업까지 판매 알바를 하며 신발 디자인 공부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대학교를 졸업하고 신발 회사에 1년 취직했는데요. 회사를 다니며 신발로 성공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계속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사업을 할지 고민했습니다. 1년 동안 다니면서 수중에 1,000만 원을 모았었고, 로드샵이나 지하철 같은데 매장을 차리기엔 돈이 너무 부족했고, 온라인을 하기엔 시장이 너무 커서 엄두를 못 냈습니다. 그러다가 백화점 브랜드 모집 공고를 우연찮게 보게 되었고요. 성수동 공장에서 신발을 디자인한 걸 제품으로 만들고 브랜드 소개서를 가지고 백화점 상품본부에 가서 미팅을 하였습니다. 결과는 디자인이 독특하고 이쁘다, 제품 퀄리티가 좋다, 일정을 줄 테니 한번 해봐라 라고 해서 저 같은 경우 백화점 단독 코드를 처음에 따서 먼저 시작했습니다. 이때부터 허둥지둥 신발을 디스플레이할 집기들도 사고 공장에서 물건도 사이즈별로 제작해서 1,000만 원도 안 되는 돈으로 백화점에서 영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역시나 처음 하는 운영이라 많이 서툴렀고 가격 책정부터 이윤 계산 등등 많이 몰랐고 매출은 조금씩 떨어져서 점점 안 좋은 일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날로 떨어지는 매출에 고민을 하던 찰나 날로 떨어지는 매출에 고민을 했고 마침 제가 일하는 바로 옆에 백화점 벤더가 하는 행사를 발견했습니다. 백화점 벤더 실장님이 나와 있어서 벤더가 뭐 하는 건지 수수료는 얼마인지 물어보게 되었고 제 매장을 보시더니 같이 해보자 제안을 해서 그 뒤로 백화점 단독 코드와 백화점 벤더 두 가지를 하게 되었습니다. 월 1,000만 원 이상은 솔직히 기본으로 벌었습니다. 첫 영상을 보시면 인증한 게 나옵니다. 제 이야기는 그만하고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여태 이야기를 한 것을 바탕으로 어떤 아이템을 팔면 좋을까에 대해 생각해 봤는데요. 두 번째로는 브랜드명을 생각하셔야 합니다. 백화점에서 판매를 할 거다 보니 고급스러운 브랜드 이름을 짓거나 판매할 제품을 알아보기 쉬울 이름으로 짓는 게 좋습니다. 백화점 유명 브랜드 이름들을 찾아보시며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나서 내가 판매해야 할 고객의 연령층을 생각하셔야 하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백화점에서 돈을 쉽게 쓸 수 있으며 백화점을 많이 이용하는 연령대는 40대에서 50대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아무래도 40, 50대의 연령대를 타겟층으로 브랜드 이름과 아이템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브랜드 이름과 아이템을 생각하셨다면 케어라벨을 만드셔야 하는데요. 어떤 아이템이냐에 따라서 이런 보증서도 만들어야 합니다. 온라인이나 동대문에서 쉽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브랜드들의 케어라벨을 잘 보시고 비슷하게 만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새 제품이나 집으로 받기를 원하시는 고객님을 위해 주문서를 만들고 명함도 만드시면 좋습니다. 이것 또한 네이버에 치면 다 나오니 검색을 해보시고 여러분에게 맞는 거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준비가 되셨다면 백화점에서 판매할 아이템을 이쁘게 세팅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 집기들이 필요한데요. 제가 하고 있는 집기 사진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백화점 매대는 백화점에서 따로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매대 위에 이런 디스플레이 집기들을 사서 이쁘게 디스플레이를 해서 영업을 하고 있고요. 입점과 철수를 할 때 이사 박스로 4박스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시간도 얼마 안 걸리고 여러분 차에 실어서 다니면 됩니다. 만약 차가 없으시면 택시를 타고 이동해도 되고 부피가 작기 때문에 별도의 창고가 필요 없습니다. 백화점 매대 말고 더 고급스러운 디스플레이 집기를 하고 싶어서 이쁜 매대를 직접 사서 DP를 하고 싶으시다면 사서 가지고 다니셔도 좋죠. 또한 이렇게 자체 집기를 가지고 다닐 수 있는데 신발 같은 경우는 사이즈별로 고객이 바로바로 신어볼 수 있게 집기를 들고 다닙니다. 처음에는 24시 콜을 써서 트럭을 불러 운영했고요. 트럭비가 아까워서 지금은 트럭을 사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집기까지 구매를 완성하셨다면 집기와 아이템을 이쁘게 DP하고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곳에서 사진을 찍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처음 벤더에 일정을 신청할 때 나는 이런 브랜드다, 라는 것을 보여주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가 말을 못한 게 있는데요. 제일 중요한 게 상표권을 만드셔야 합니다. 상표권이란 나의 브랜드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기 때문에 꼭 필요하고요. 약 100만원 정도가 듭니다. 이 과정까지 마무리하셨다면 브랜드 소개서를 써야 하는데요. 브랜드 소개서라고 하면 어떻게 써야 할까? 어렵게 느껴지시겠지만 최대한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1번 브랜드명과 런칭일, 브랜드를 한 줄에 요약할 수 있는 브랜드 한 줄 소개서를 작성하시고요. 2번은 브랜드 운영 사이트가 있으시면 적어주시고 없다면 없음으로 표기해 주시면 됩니다. 3번도 마찬가지로 플리마켓이나 백화점 참가 경험이 있으시다면 적어주시고 없으시다면 없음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4번은 자기가 사는 위치를 대략적으로 적고 선호 지역이 어디인지 써주시면 되고요. 5번은 본인의 상품 이미지와 가격대, 집기와 아이템을 이쁘게 디스플레이한 이미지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는 품질 보증서와 주문서, 명함 사진을 올려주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는 이름, 전화번호, 반품받을 주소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면서도 어려운 일인데요. 댓글을 달아주시면 자세히 말씀드리고 카카오 아이디로 1대1 대면 상담을 해주시면 만나서 더욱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랜드 소개서까지 완성되셨다면 저번 영상과 마찬가지로 가치공간에 있는 신청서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신청서 제출을 누르신 후 여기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빨간 직사각형을 보시면 행사 신청을 신중히 해주세요. 행사 신청 이후에 신청을 취소할 경우 타 행사 참여가 3개월간 제한될 수 있습니다. 라는 글을 볼 수 있습니다. 일정을 신청해놓고 취소를 하게 될 경우 백화점 벤더 입장에서도 이미 백화점 브랜드의 정보를 다 넘긴 상태인데 참 당황스럽겠죠? 만일의 경우 정말 급한 일이 생겼다면 담당 MD님께 전화로 양해를 구해야 하고 웬만하면 이런 일이 없어야 합니다. 약속을 지키는 건 기본이니까요. 이것도 1번, 2번 이런 식으로 붙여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번은 브랜드명과 카테고리를 적어주시고 브랜드 소개 또한 간단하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주요 연령대, 평균 객단가는 내가 대충 평균 얼마 정도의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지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가격을 얼마로 책정할지는 수익과 관련된 중요한 일이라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사 기간 1일 예상 매출란에는 말 그대로 하루에 매출은 얼마 정도 하는지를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한 번도 안 해보셔서 잘 모르시면 100만원 정도로 적어주시고 행사기간 근무 인원에도 누가 몇 명이 판매하시는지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상품 진정성, 행사기간, 사용할 집기, 행사기간 메인 판매 상품에는 아까 준비하셨던 사진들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메인 상품 가격에도 올려주시면 되고 특이한 상황에는 벤더에 알려야 할 특별한 것에 대해 올리시거나 없다면 열심히 해서 좋은 매출을 내겠습니다 정도만 올려서 신청서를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고요. 백화점에서 판매할 상품의 가격과 마진은 얼마가 적당할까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내용이니 꼭 봐주세요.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을 남겨주시고 1대1 대면 상담을 원하시면 카카오 아이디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1대1 대면 상담은 여러분이 궁금해하신 내용이나 백화점 창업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고 완벽하게 들어갈 수 있게 최대한 리스크가 없고 돈을 많이 벌 수 있게끔 알려드리겠습니다. 꿈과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가시는 여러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